잠깐만, 잠깐만. 이거, 이거 진짜였어? 진짜 뱀파이어였어? 아, 대박! 만나면 무슨 얘기하지? 아니, 도망가야 되나? 깜빡 졸았다. 내 피와 살을 뺏길까봐 걱정했던 것도 잠시. 며칠째 한나는 집에 오지 않았다. 이제 안 오겠다는 거야? 그러면 같이 살겠다고는 왜 한 건데? 난 나름 우리가 친구 된 거라 생각했는데. 그래. 뭐 이렇게까지 친한 것도 아닌데 내가 괜히 참견했네. 미안. 내가 외롭다고 울부짖을 때 나타난 사람이
뱀파이어예요.
아, 나타나준 존재가 있었다. 이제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 감이 잡힐 것 같다. 한나랑 같이 있고 싶다.
여보세요. 음, 잘 지내. 엄마 스물일곱 살이면 아직 젊어. 아, 남자 안 만나도 괜찮아. 아니, 남자 안 만나도 나 잘 산다고. 아,
You said it yourself, this will not work if we are miles apart.
나타나기만 해봐. 뱀파이어든 아니든 내가 진짜 가만 안 둬.
Wake up alone in fancy clothes, reach for something that you're not. Oh, you need to calm down, honey.
야, 원나. 너 뭐야?
나 사기당했어.
어?
데뷔시켜준다고 여태까지 모아둔 돈 다 갖다 바쳤는데 그 대표 새끼 잡는다고 밤새서 뛰어다녔는데 결국 못 잡았어.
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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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집에는 왜 안 왔어?
나 걱정했어?
당연하지, 그러면. 나 집에 가서 쉬자.
나 당분간 월세 낼 돈이 없어.
네 소중한 자산 있잖아.
뭔데?
네 몸. 몸으로 갚아.
뭐야 그 구시대적인 대사는. 확 물어버릴까.
야, 너 그런 말 장난으로라도 하지 마라. 보지 마! 쳐다보지 마! 야, 오지 마. 야야, 깨끗이 좀 닦아라. 누가 대충 설거지를 물만 헹구고 말어.
알겠어. 야, 너 가서 앉아 쉬어.
야야야야, 나와봐, 나와. 그냥 내가 할게. 아니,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두 번, 세 번은 짜야지, 이거를.
왜? 알겠어, 알겠어. 내가.
여기 끝에 보이지? 이렇게.
알겠어. 야, 가, 빨리 가서 쉬어, 너. 내가 할게. 깨끗이 할게. 됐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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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에휴. 아니, 너 이런 거 대체 모르잖아.
아, 내가 할 수 있어. 아, 괜찮아, 괜찮아. 너 빨리 쉬어.
이거 몇 번 짰어?
어?
몇 번 짰어?
한 번.
두 번 짜야지, 바보야. 이런 거 할 때 두 번 짜가지고 여기.
됐지? 중요 사건 정리. 제가 루시 역할을 지원하게 된 이유는 루시 역할이 마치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였어요. 겉모습만 보고 쉽게 다가오는 사람들이 제가 입을 열면은 다들 도망가더라고요. 근데 루시도 그냥 함께이고 싶었던 거였잖아요. 음, 가만히 있어도 무섭게 여겨지는 게 아니라 그냥 친구가 되고 싶었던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루시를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